안녕하세요. history입니다. 오늘은 해가지지 않는 나라 대영제국의 서막을 연 인물 엘리자베스 1세 여왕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엘리자베스 1세는 영국에서 가장 유명한 국왕이죠. 그런데 하마터면 즉위도 못할 뻔했습니다. 이런 엘리자베스 1세는 여러 음모와 전쟁을 이기고 영국 역사상 가장 똑똑한 통치자로 손꼽히는 왕이 되었는데요. 그녀에 대해서 알아보기 이전에 엘리자베스 1세의 아버지인 헨리 8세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헨리 8세는 16세기 초반 잉글랜드의 왕입니다. 굉장한 여성 편력을 가지고 있는 왕으로 많은 역사 영화와 드라마에 단골로 등장하는 왕인데요. 헨리 8세는 왕위를 이을 왕자는 아니었지만 형인 아서가 병으로 일찍 죽었기 때문에 헨리 8세가 영국의 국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헨리 8세는 왕이 되면서 형 아서의 부인인 캐서린을 부인으로 맞아야 했어요. 캐서린은 유럽에서 가장 강한 나라인 에스파냐의 공주였고 최고 명문 가문인 합스부르크 가문의 사람이었죠. 당시 합스부르크 가문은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자리를 독차지했을 뿐만이 아니라 에스파냐를 비롯해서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네덜란드의 왕들까지 배출하는 명문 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헨리 7세는 합스부르크 가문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캐서린을 다시 헨리 8세와 결혼시킨 것이죠. 결혼 동맹이랄까요? 헨리 8세는 왕자가 대를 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캐서린과 자신 사이에서 낳은 아들 둘은 모두 죽고 말았죠. 딸도 4명 낳았으나 모두 사산하거나 어릴 때 죽어서 결국 살아남은 것은 메리 공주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헨리 8세의 눈을 사로잡은 여인이 나타납니다. 바로 캐서린의 시녀 Anne Boleyn이었는데요. Anne Boleyn은 헨리 8세에게 왕자를 낳아주겠다며 자신을 왕비로 만들어달라고 왕을 애태웠어요. 헨리 8세는 캐서린과 이혼하고 Anne Boleyn과 결혼하고 싶었지만 당시 카톨릭 국가에서는 이혼을 하려면 로마 교황의 허락이 필요했습니다. 캐서린의 뒤에는 에스파냐와 합스부르크 가문이 있었죠. 교황은 이들의 비위를 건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이혼을 허락해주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을 헨리 8세가 아닌데요. 이혼을 하기 위해서 1533년에 헨리 8세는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로마 카톨릭에서 떨어져 나와서 영국 국교회를 세운 것인데요. 성공회라고도 하죠. 헨리 8세는 결국 캐서린과 이혼을 하고 Anne Boleyn과 결혼합니다. 그토록 바라던 결혼이었지만 왕자를 낳을 수 없었어요. 딸만 낳았을 뿐이죠. 이 딸이 바로 엘리자베스 1세입니다. 딸만 낳은 Anne Boleyn과의 결혼 생활이 지겨워진 헨리 8세는 Anne Boleyn에게 간통 혐의를 씌워서 교수형에 처했습니다. 이들의 결혼 생활은 1000일 만에 끝나고 말죠. 헨리 8세는 이후에도 4번이나 결혼을 더했어요. 모두 6명의 왕비를 둔 것인데요. 아들을 낳기 위해 여러 차례 결혼했지만 결과적으로 에드워드 왕자 한 명만 얻었습니다. 헨리 8세가 죽자 11살의 에드워드 6세가 왕위를 이었는데 워낙 몸이 약해서 17살의 나이에 죽고 맙니다. 에드워드 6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사람이 바로 메리 1세인데요. 앞에서 말한 첫 번째 부인인 캐서린의 딸이죠. 캐서린처럼 메리 1세도 가톨릭 신자였기 때문에 왕이 된 메리 1세는 영국 국교회에서 다시 로마 가톨릭으로 국교를 변경했습니다. 또 악명 높은 이단 처벌법을 부활시켜서 신교도들을 무자비하게 죽였어요. 어찌나 잔인하고 무자비하게 죽였는지 메리 1세의 별명은 피의 메리였죠. 엘리자베스 1세는 개종한 척하며 목숨만은 건졌으나 모반 혐의로 런던탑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신세로 살아야 했죠. 하지만 메리 1세도 그렇게 오래 살지는 못했어요. 메리 1세가 죽고 1558년 우여곡절 끝에 엘리자베스 1세가 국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엘리자베스 1세는 아버지 헨리 8세처럼 다시 영국 국교회를 국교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메리 1세처럼 다른 종교를 믿는다고 해서 핍박하지는 않았죠. 엘리자베스 1세는 어릴 때부터 종교로 인해 얼마나 나라가 혼란스러웠는지 보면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종교로 인해 발생되는 갈등들을 수습하기 위해 통일법도 제정해서 두 종파 간의 마찰을 줄였습니다. 당시 잉글랜드는 농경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다른 나라보다 유독 가난했는데요. 그래서 엘리자베스 1세는 일자리를 만들고 상공업을 발전시켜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죠. 그래서 해적을 지원해서 비공식적으로 약탈을 지원했는데요. 유명한 해적 드레이크를 해군 제독으로 임명해서 에스파냐의 상선단을 약탈하도록 했어요. 드레이크의 해적질로 잉글랜드는 한 해 예산의 몇 배나 되는 수입을 불법적인 방법으로 얻을 수 있었습니다. 화가 난 에스파냐는 엘리자베스 1세에게 드레이크를 처형하라고 요청했지만 여왕은 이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비공식적으로 여왕이 시킨 일이니까요. 화가 난 에스파냐 왕 펠리페 2세는 대규모 함대를 조직해서 잉글랜드 원정에 나섭니다. 당시 에스파냐의 수군은 무적함대로 불리는 세계 최강의 해상군대였기 때문에 그 누구도 잉글랜드의 승리를 예상하지 않았어요. 당시 잉글랜드는 장거리 대포를 가지고 있어서 멀리서 대포를 쏘고 도망치는 방법을 사용했는데요. 잉글랜드의 배는 작고 빠른 배였기 때문에 거대한 에스파냐의 배는 영국 배를 빨리 따라잡을 수 없었습니다. 또 잉글랜드 함대의 지휘를 맡은 드레이크가 한밤중에 화공을 감행해서 에스파냐의 무적 함대에 큰 타격을 줬어요. 에스파냐의 압승을 예상했지만 잉글랜드군이 예상을 뒤엎고 에스파냐의 무적 함대를 무찔렀습니다. 무적 함대의 패배로 에스파냐는 제해권을 잃고 말았죠. 에스파냐를 물리친 엘리자베스 1세는 1600년 상인들이 동인도 회사를 만들자 동인도 회사에 무역을 독점할 수 있는 권한을 줘서 식민지 무역을 독점하게 했습니다. 엘리자베스 1세는 식민지 건설을 위해 적극적인 지원을 했는데요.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대영제국의 시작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엘리자베스 1세는 평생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영국 의회는 여자 혼자서는 나라를 다스릴 수 없다, 왕위를 이을 자식을 낳아야 한다며 매번 여왕에게 결혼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여왕은 결혼할 생각이 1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결혼을 한다면 남편이 왕노릇을 할 것이 뻔하기 때문이었죠. 권력을 나눌 생각이 조금도 없었던 엘리자베스 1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짐은 국가와 결혼했다. 백성의 사랑만큼 나에게 중요한 것은 없다. 이 말로써 엘리자베스 1세가 결혼할 생각이 없다는 것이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엘리자베스 1세는 평생을 강력한 국가를 건설하는 데 노력했고 결국은 해가지지 않는 제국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엘리자베스 1세의 뒤를 이은 제임스 1세는 덕분에 왕권은 신으로부터 받은 것이라는 왕권 신수설을 주장할 수 있었죠. 국가와 결혼했다며 평생을 독신으로 살았던 여왕 엘리자베스 1세에 대해서 말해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